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지금 언니 빅사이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 언니들 검정색하고 아이보리 컬러하고 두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언니 사이즈 엄청 좋아요. 이게 두 번째 사이즈거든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밖에 안 나와요. 근데 두 번째 사이즈가 제일 큰 사이즈예요. 그냥 실내에서 언니들 이렇게 걸칠 수 있는 그런 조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아이보리하고 언니들 검정 컬러 나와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이 아이보리하고 검정색이기 때문에 내가 자주 입는 티에다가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청바지에다가 입고 이렇게 조끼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 내가 아이보리에 아이보리 입으셔도 되지만 난 또 검정색으로 하고 싶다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요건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60이에요. 총장은 언니들 70, 60에 총장이 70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하나 걸치기에 되게 좋은, 그냥 청바지라든지 추리닝 바지 뭐 이런 거에다 입으셔도 그냥 하나 간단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검정하고 이렇게 아이보리 칼라. 그래도 언니 얘는 중국산은 아니고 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 전체적으로 국산이에요 언니들. 요거 빅사이즈 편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조끼랑 언니들 요 반폴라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반폴라는 언니들 사실 사이즈 재는 의미가 없는 게 텐션이 되게 좋아요. 이거는 컬러가 여러 가지 나오는데 원하시면 언니들 사진 첨부해드리고요. 얘는 보통 아이보리하고 검정이 제일 잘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은 언니들 늘어나기 때문에 그냥 느슨하게 재드릴게요. 가슴 단면 62에 총장은 72지만 언니 입으시면 조금 많이 올라간다고 보셔야 돼요. 얘는 언니 원피스 아니라든지 조끼 안에 입으시기 너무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이게 얇으면서도 굉장히 따뜻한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 언니들 요거 빅 사이즈예요. 이렇게 언니들 검정하고 아이보리 칼라 제일 잘 나가는 칼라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 언니 사이즈 크면서 약간 목 답답하지 않은 반폴라 느낌이에요. 편안하게 떨어지고 얇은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얇은 약간 굉장히 후리아 스타일 있죠 언니. 굉장히 느슨하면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반폴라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반폴라라고 그래도 언니 굉장히 얇아요. 얇은 소재예요. 이거 참고해주세요 언니들. 사이즈 언니 완전 좋은 통바지예요. 주머니 위에 편안하게 있으면서 약간 골지 느낌도 나는데 언니들 바지 통이 그냥 일자, 그냥 기본 통이에요. 웬만한 바지보다는 통 넓어요 언니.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원단 느낌 보시려면 요런 느낌.
요거 언니 기모가 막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옷은 아니에요. 지금 그냥 겉기모 스타일로 나오는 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네이비하고 검정색하고 두 가지 나와요. 밴드 부분에 언니들 이렇게 잘 짱짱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주머니 언니 위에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검정색하고 두 가지 컬러 나와요. 굉장히 편하고 약간 힙이 넓은 언니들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사이즈 언니 지금 큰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는 따로 있어요. 요거는 큰 사이즈 위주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네이비하고 검정하고 두 가지 컬러예요. 좀 짙은 네이비 컬러예요. 요거는 검정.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입으셔도 되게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검정 바지까지 보고 계세요. 요 허리 부분이 많이 올라간다고 언니들 보셔야 돼요. 이 사이즈가 큰 거는 조금 더 올라가요, 언니들. 총장 언니들 93이에요. 그냥 긴 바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총장 93. 바지가 언니들 일반 바지보다는 우리가 엉덩이가 이 사이즈가 큰 거는 엉덩이가 더 있기 때문에 조금 더 up이 되기 때문에 언니 90이 아니고 93이에요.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좋은 언니들 요거는 실내복으로 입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주머니 이렇게 편안하게 있으면서 통바지 스타일로 떨어지고 요건 언니 실내복이라서 두꺼운 소재는 아니에요. 내가 막 기모 입고 두꺼운 소재를 찾으시면 이걸 사시면 안 돼요. 얘는 얇은 실내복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가 네이비 컬러로 나오고 뒤에 있는 게 언니들 검정색이거든요. 근데 네이비 컬러가 그렇게 지금 제가 입은 네이비하고 색이 다르잖아요, 언니. 요거는 조금 연한 네이비 스타일인데 원래 얘를 차콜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네이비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나올 때는 네이비 컬러로 나오기 때문에 언니들 네이비라고 얘기해드려요. 아래 언니들 요렇게 하얗게 꼭 이너티 받쳐 입은 것처럼 나와서 멋을 굳이 주지 않으셔도 이 하얀색이 포인트가 되게 좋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64예요. 총장은 밑에 이너까지 75, 밑에 흰색 이너까지 75예요. 바지 총장 언니들 93이에요. 바지가 일자 바지여도 언니 통바지 스타일로 나오기 때문에 얘 통을 좁은 걸 찾으시면 또 얘를 입으시면 안 돼요. 얘는 그냥 말 그대로 실내복처럼 편안하게 약간 오버핏으로 입으신 언니들도 되게 예뻐요. 주머니 있으면서 언니 그냥 바지는 굉장히 심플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세트예요 언니. 얘네는 위하고 아래하고 상의하고 하의하고 세트로 이렇게 나와요. 검정하고 언니들 네이비 컬러예요. 검정색은 우리가 아는 그런 컬러인데 이 네이비 컬러 언니들 꼭 컬러 주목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얘가 네이비 컬러로 나온다는 거예요 언니들. 제 옷이랑 이렇게 비교했을 때 느낌이 살짝 달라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 컬러 이렇게 나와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네이비하고 검정 컬러. 실내복 스타일로 입으셔야 돼요 언니. 얘가 두껍고 바깥에 다니기에는 봄, 가을에는 아주 좋은데 겨울에는 언니 거의 실내복 스타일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세트로 언니 나와요. 원피스예요 언니. 약간 니트 같은 소재의 원피스라서 텐션이 있어요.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텐션이 있어서 좋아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슴 단면 언니들 61 늘어나요? 더 잴 수도 있지만 그냥 60에서 조금 더 오버된다고 보시면 돼요. 총장 언니들 120이에요. 총장 120. 입었을 때 언니들 요런 느낌이에요. 요거는 제 사이즈 스타일이라서 요런 느낌. 아래에서 언니 요 위가 살짝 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더 다리 라인 길어 보이고, 일단은 요렇게 주름이 있기 때문에 치마 폭이 조금 더 넓게 나와요. 굉장히 깔끔한데 일단은 이런 주름 때문에 조금 배가 커버가 된다는 거죠. 요거 언니 약간 니트 소재라서 텐션 되게 좋아요. 안에 언니 제가 이거 폴라 있죠? 요거에다가 같이 입으셔도 굉장히 뭐 모임이라든지 뭐 어디 가셨을 때 요렇게 입으시기 조금 좋은 옷이에요. 요런 느낌. 면이 아니기 때문에 활동량이 많은 언니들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저처럼 앵클 부츠 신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컬러감 언니 이렇게 차콜하고 검정이에요. 요 언니들 요 주름 때문에 치마 폭이 좀 넓다고 보시면 되고, 언니들 텐션 있는 원피스라서 활동하시기 굉장히 편하다는 거. 아몰 자체 언니들 겨드랑이가 굉장히 밑으로 파여요. 그래서 활동하시는데 굉장히 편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검정하고 언니들 차콜이에요. 저는 땀이 많이 나서 그런지 언니들 저는 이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요렇게 보이면 보이시다시피 좀 얇은 소재예요. 근데 살에 감기는 느낌이 없고 좀 시원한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실내복을 입으셔야지 지금 바깥에 나가면 언니 바람이 숭숭 들어온다고 보셔야 돼요. 얘네는 그냥 거의 여름 빼고 3계절 그냥 계속 꾸준히 나오는 스타일인데 여기 언니들 구김도 안 가고 텐션이 너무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입으시고 활동하시기 너무 좋은 라인인데 여기 언니 밤색하고 검정하고 두 가지예요. 스타일 자체 언니들 두 가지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1번하고 2번 사이즈 같이 재드릴게요. 요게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검정이. 검정 언니 작은 게 58 정도 나와요. 검정도 언니 큰 거 가능하세요? 밤색은 언니 큰 사이즈예요. 얘는 언니 62까지, 62도 충분히 돼요. 스판이라서 언니들 늘어나요. 총장 언니들 120이에요. 큰 사이즈는 언니들 가슴 단면이 62가 돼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내가 검정색으로 큰 거 입으셔도 되고 작은 거는 언니들 그냥 88까지는 57 정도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맞을 거라 생각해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가 두 가지 컬러, 밤색하고 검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단 느낌 언니들 요런 느낌이에요. 이 살이 닿는 느낌도 되게 좋고 일단은 구김 같은 게 잘 안 가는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막 후뚜루마뚜루 막 가방에 쑤셔넣고 다녀도 여행 갈 때 입으시기 되게 좋고 일단은 스판이 있어서 실내복으로 입고 잠옷을 입으셔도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외출복으로 하시다가 안 이뻐질 때 그때쯤 잠옷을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언니들. 이렇게 컬러감 두 가지 나와요. 검정하고 언니들 이렇게 청록색하고 두 가지 컬러 나와요. 근데 검정색이 못 들어왔어요. 이것도 좀 작은 사이즈 들어왔는데 얘보다 큰 사이즈 언니들 충분히 가능하세요? 근데 언니들 1번 사이즈가 60이에요. 얘보다 더 큰 사이즈도 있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총장 언니들 120이에요. 언니들 가슴 단면 사이즈 완전 좋아요. 이렇게 언니들 캉캉 원피스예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캉캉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검정하고 요 청록색하고 두 가지 나와요. 얘는 언니들 모양 단추예요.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고 가슴 단면이 되게 크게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검정색이어도 테두리랑 요런 라인은 언니들 검정색이도 하얀색으로 포인트, 약간 하얀색이라기보다는 아이보리 느낌이고 이게 언니들 겉기모라고 해서 겉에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에요. 안에는 살이 닿는 감촉 때문에 그냥 껄끄럽지 않게 그냥 편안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겨울에 하나만 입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이거 코트 안에 입으셔도 되고 여기 겉에다가 언니들 조끼 하나 걸치셔도 또 되게 예뻐요. 이렇게 언니들 청록색하고 검정색하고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빅 사이즈는 여기까지고 또 새로운 물건 들어오면 언니 바로바로 영상 업로드 해드릴게요. 언니들 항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